오른쪽으로 턴. 주성 씨는 이륙장 있는 쪽으로 와. 오케이. 안전 백팔십 도, 백팔십 도. 수치가 지금 좀 너무 낮은 것 같은데?
그렇게 안 낮아. 그렇게 안 낮아. 괜찮아. 좀 붙어, 이제. 여섯 시, 여섯 시 산 쪽으로 살짝 붙어. 잘하고 있어. 한 번에 싹 붙지 말고 그렇게 잘하고 있어. 어. 조종줄 조금만 더 잡아봐. 자, 턴, 턴. 자, 부드럽게 턴. 부드럽게. 자, 부드럽게. 그렇지. 잘하고 있어. 자, 살짝 붙고, 살짝. 자, 여섯 시 양쪽 조종줄 조금만 더 잡아. 조금만 더 잡아봐. 그렇지, 좋아.
잘 안 나가면 풀어주고, 그렇게 잘 안 나가면 풀어주고, 뭐 흔들리면 살짝 잡아주고, 그렇게 해야 보여야 돼. 어, 잘하고 있어. 에?
야, 나 신경 쓰지 말고 턴할 때 해.
자, 턴 해야지. 너무 많이 나갔어. 턴, 우턴, 턴, 턴, 부드럽게. 자, 부드럽게. 그러면서 산 쪽으로 들어와야지. 한 번에 들어오면 안 돼. 부드럽게 들어가야 돼. 한 번에 들어가면 안 되고. 그렇지. 잘하고 있어. 우! 체중은 산 바깥쪽으로 살짝 이렇게 항시하고 있어. 그래서 산 쪽으로 기어 들어가려고 그러면 살짝 후딱후딱 조치를 해야 되니까. 그렇지, 그렇지. 쭉 나가면서 받아먹고 부드럽게 턴. 자, 부드럽게 턴. 그렇지. 부드럽게 턴. 자, 산 쪽으로 들어와. 그렇지. 좋았어. 아주 좋아. 그렇지. 멋지다. 자, 멀리 보고. 자, 멀리 보고. 자, 연선이 거기서 턴. 자, 우, 우측 턴. 그렇지, 그렇지. 좋아. 너무 앞으로 나가지 말고 고도 좀 올려야 되니까. 한 번에 들어가지 마. 한 번에 들어가지 마. 아까 턴하면서 들어갔잖아. 좀 더 나가. 좀 더 나가. 자, 받아 먹으면서 턴. 그렇지. 좋았어. 아주 좋아. 자, 앞에 멀리 보고.
자, 살짝 자꾸 받아먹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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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턴! 턴, 받아먹고, 턴! 그렇지. 자, 살짝 잡아. 너무 빨라. 살짝 잡고 다녀. 자, 멀리 보고 더 봐. 쭉 나가. 그냥 그대로 가봐. 쭉 가봐. 어, 연서씨 그냥 쭉 가봐. 쭉 가봐. 턴! 받아먹으면서 턴! 자, 너무, 너무 아래까지 내려온 것 같은데, 나가야 할 것 같은데. 자, 내가부터 나갈게.